오늘 50일 어, 32번째 날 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린 어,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여러분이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가 기쁨을 어, 소유할 수 있는 열가지 방법 중에 오늘은 두 번째로 어, 슬픔을 사귀지 말고 밖으로 드러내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제 첫 번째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슬픔에 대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그런 힘에 대한 말씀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기쁨에 반대되는 그런 감정은 슬픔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슬픔이 밀려오면 그 정서적 에너지가 상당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에 우리의 영향을 줍니다. 눈에는 눈물이 고이고 또 슬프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슬프면 우리의 손과 다리에 힘이 풀리고 그래서 결국 힘이 풀리니까 아무 것도 할수 없게 무기력해지죠. 이 슬픔이라고 하는 이 강렬한 감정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우리는 어려서부터 우리 한국 사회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잘 배우지 못했습니다. 무조건 울지 말라고 배웠고 뚝 그치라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또는 어, 우리가 어릴 때 울면 엄마는 당황하고 안절부절 못했고 아빠는 꾸짖으며 그건 나쁜 거라고 이렇게 어, 가르쳤었죠. 그다 보니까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는 슬픔을 대하는 데 여전히 미숙합니다. 어른이 되었는데도 이 슬픔을 대할 때참 미숙하죠. 무조건 억압한다고 이 슬픔의 감정이 순한 양처럼 가만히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모양으로든 이 슬픔이 밖으로 표출되고 삐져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슬픔을 잘 대해주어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감정, 기쁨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게 되죠 슬픔에서 벗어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그 슬픔을 사귀지 말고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물이 나면 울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슬프다는 것을 나 스스로 인정해 줘야 돼요 스스로가 막을 억압하려고 이 감정을 어떻게 주체할 수 없어서 막 그렇게 하지 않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지금 내가 슬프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 이런 슬픔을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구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이 예레미야 애가는 슬픔의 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눈물의 책. 우리가 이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가 슬픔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하죠. 그래서 선지자로 사역하는 동안 참 많이 수도 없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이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주 비참하게 멸망하고 그 바벨론에 처참하게 짓밟히는 장면을 목도하면서 그는 가만히 가만 있지 않고 소리 내어 울고 있는 책이 바로 오늘의 책입니다. 우리 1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러 나아가는 사람이 없으리로다. 모든 성들이 정막하며 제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권고를 받았도다 아멘. 이 구절을 여러분 잘 보시면 밤새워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얼마나 많이 흘리는지 뺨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리고 나라 곳곳에 슬픔의 탄식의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 이 장면을 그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슬픔의 그 순간에도 잘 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우는 사람입니까? 잘 울지 못하는 사람입니까? 자기 스스로가 우는 자신을 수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또 우는 것이 또더 나를 아프게 하고 비참하게, 사, 여기, 비참하게 만든다고 우린 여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이 비극적인, 나라를 잃어버리는 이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는데도 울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나라를 잃었을 때도 그런 백성들이 참 많이 있죠. 울지 않아요. 울면은 내가 더 약해질 것 같아서 울지 않고 아무 일이 없던 것처럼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너무 슬프고 눈물이 날것 같은데 누구도 울지 않고 서로 얼굴을 쳐다보지 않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게 더 슬프죠. 고개를 푹숙인채 슬픔을 억누르고 있을 때 이때 예레미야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더 크게 소외치며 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레미야가 사람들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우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울어야 한다고. 이렇게 울어도 된다고. 지금 슬프면 울라고, 슬프다고 말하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무언으로 자기의 울음의 그 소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꼭 참다가도 옆에 누군가가 울면 같이 눈물이 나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백성들에게 지금은 우리가 울어야 된다고, 울어도 된다고 지금 예레미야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2절, 2장 18절, 19절 우리 또 읽어 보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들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각길 어기에서 주리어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아멘. 마음이 주를 향하면서 지금 부르짖고 울고 있어요. 막 통곡의 벽을 붙잡고 막그 벽을 주먹으로 치면서 울고 있어요. 쉬지 않고 또 울고 또 울고 있어요. 눈에 눈물이 쉬지 않고 흘러 나오도록 눈물의 수도꼭지를 틀어 놓고 있는 거예요. 한참을 울다 보니까 저녁이 됐어요. 그래도 더 크게 일어서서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자신의 그내 안에 있는 모든 물을 다 쏟아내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길에 죽어가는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워서 또 울고 있고. 하나님께 손을 들고 이 아이들을 도와달라고 부리짓고 또 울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이렇게 거의 거의 몇 시간을 이렇게 울어본 적이 살면서 몇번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저는 그때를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여러분, 슬프고 눈물이 날 때, 이 예레미야처럼 마음 놓고 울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예레미야는 자기 혼자 그렇게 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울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슬픔의 눈물을 술에 타서 먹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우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골방에서 홀로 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주의 얼굴을 구하며 울고 있어요 이레미는 오늘 우리가 불렀던 이 찬양에 보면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 예수의 이름 믿고 그 안에서 우리가 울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우리 성전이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들이 막 눈물이 나고 슬플 때 이곳으로 와서 마음껏 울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새벽 예배 때나 금요시야때큰 어 찬양 소리를 어 틀어놓습니다 틀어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부르시면 기도하라고 누구도 의식하지 말라고 그리고 울고 싶으면 울라고 저는 그렇게 여러분에게 영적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울고 싶을 때 우시고 그리고 마음껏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추건합니다 그런데 이 슬픔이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슬픔이 이게 자칫 잘못하면 어 위험한 방향으로 갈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안 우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실컷 울고 있으면 자기 감정에 더 빠져서 자기 연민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너무 불쌍하고 억울하게 여겨져요. 그래서 나를 이렇게 만든 사람을 자꾸 원망하게 돼요, 울고 나면. 저는 이것이 슬픔의 작은 후유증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한참 울다 보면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자기가 잘못한 것이 생각나지 않아요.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떠오르면서 울고 난 다음에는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 그리고 화가 납니다. 지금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에서도 이 예레미야 막 울다가 이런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요. 이 모든 불행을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은근히 지금 원망하는 듯한 그런 비슷한 그런 발언을 이 예레미야가 하고 있는 구절이 2장 1절과 2절의 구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음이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를 삼으시고 삼키시고 극률이 여기지 아니하셨음이 노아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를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아멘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이 불행, 이 모든 고통, 이 슬픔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좀더 자세히 보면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이스라엘을 땅에 내동쟁이 치시고 모든 거처를 집어삼키시고 하나도 긍휼를 여기지 않으신다 딸 이스라엘을 땅에 넘어뜨리시고, 엎어버리시고, 사람들 앞에서 욕되게 하시고, 그리고 막 그렇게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불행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이 이스라엘이 무너졌습니까? 왜 지금 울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멀리 떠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 모든 원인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지금 은근히 돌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막 슬플 때 우는 건 좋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원망의 마음 막 누군가가 미워지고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든 그 사람이 막 미워지면서 그러면서 나의 문제는 보지 못하고 남에게 이 모든 것을 전가하고자 하는 그러한 감정이 들어온다는 사실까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돼요. 그게 울음이 주는 작은 후유증이다 저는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그것이 잘못됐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그러하다 우리의 감정이. 여러분, 이것을 잘 알고, 여러분이 그 순간에 내가 원망할 수 있고, 자기 연민에 빠질 수 있지만, 그때 우리가 행동을 잘못하면, 이 슬픔의 감정이 오히려 모든 일을 흐르칠 수 있다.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원망하는 이 모습을 저는 지금 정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리미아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제가 잘못됐다고 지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그걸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울다가 이런 자기 연민에 빠지고 자기 중심적으로 이렇게 마음이 들어갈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이 마음을 이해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슬픔 이후에 그 자기 연민과 원망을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도 이걸 다 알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막 울다가 보면 우리를 딱 붙이다 보면 심통이도 나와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똑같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 자녀들 어떻게 대하십니까? 너왜심통구려 네가 잘못했는데 네가 잘못한 거를 알지 못하고 왜 그래? 이렇게 우리가 하기보다는 그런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니까 우리가 그것을 받아줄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냥 조금은 모른 척 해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때막 혼내고 네 잘못을 보지 못한다고 자꾸 창망하기보다 그렇 게 하면 더 고집만 더 세지고 더 자기를 보지 못해요. 막 울면서 심통 을 부리고 엄마 아빠를 원망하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고 혼자 있을 때 그때 한번 좀 기다려 주면 그 자기 방에서 혼자 자기가 한 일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도 지금 이 예레미야가 원망하고 있는데 그 원망에 대해서 지금 막뭐 꾸짖으시거나 화를 내지 않고 그 원망의 소리를 가만히 듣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다고 막 하나님 앞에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하게 우리의 그 모든 마음을 이해하시고 우리가 심통을 부려도 자기 연민에 빠지고 자기 중심적으로 빠져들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이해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막 슬컷 울고 울고 또 울고 또 원망도 하고 투정도 부리던 이 예레미야가 서서히 달라지는 그 감정의 변화를 우리가 또 보게 되죠 예레미야 가 3장 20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믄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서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아멘. 이렇게 계속 마음속에 담고 자기 감정에 충실하고 자기가 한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던 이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하죠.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지금 서서히 그 심령 안에서 소망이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내면의 이 예레미야의 이 감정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하는 구절이에요 소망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더 놀라운 표현을 하죠 22절에 여와의 인자와 극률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하미니이다 좀 전에 막 하나님을 은근히 원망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우는데도 전혀 관여하지 않으신다. 막 그렇게 어? 투정을 부렸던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그런 가운데서도 그 예레미야를 꼭 감싸주시고 기다려주니까 어떻게 해요? 예레미야 그 내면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인자와 긍휼를 노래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그 안에서 그예레미야가 그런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소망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뭐라고 했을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이렇게 죽지 않는다. 나는 이렇게 끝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를 이대로 두지 않으시다. 이 믿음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아면이 깊은 곳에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침이 달라졌다. 23절에 보니까 아침마다 새롭다고 하잖아요. 아침이 달라진다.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롭다. 그러면서 주의 성실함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소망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들 여러분 오늘 이 아침도 새로운 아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아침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성전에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이 이레미야가 그 슬픔이 해소되는 그런 장면이 3장 39절부터 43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살아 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아멘. 이제 완전히 변해있죠. 예레미야가 이제 모든 원망이 사라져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스스로 돌아봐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제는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 나의 행위를 조사해라. 이렇게 말해요. 조사해라. 그러면서 자기에게 문제가 많았다는 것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온전히 하나님께서 돌아갈 것을 결단하고 있어요. 깊은 구덩이에서 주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힘이 나서 온 힘을 다해 기력을 다해서 그 구덩이에서 기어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주리의 음성을 들으려고 지금 노력하는 장면이 바로 이 예레미야의 모습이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 슬픔의 그 순간을 그 불행의 순간을 막 울지 못하고 꾹 누르고 있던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막 울고 막그 감정의 그 슬픔을 깊이 경험하고 그리고 한참 울다 보니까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자기 연민에 빠졌다가 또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계속 안아주시고 기다려주시니까 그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더니 이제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을 돌아보고 이 모든 원인은 나에게 있구나 내가 누구를 원망하랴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인자하심에 내가 다시 힘을 얻는 이 놀라운 과정들을 여러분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네. 여러분 슬플 때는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그 슬픔을 이기시고 예수님을 부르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새로워지는 그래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느 상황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슬플 때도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성도들 가운데 혹시 슬픈 일이 있다면 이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을 바라보며 마음껏 울부짖게 하시고. 그 뺨에서 눈물이 흘러도 스스로 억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슬픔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눈물의 장소가 되게 하시고 통곡의 벽이 되게 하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제 주님 전에 나와 울고 부르시고 매달리는 거룩한 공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슬픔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자기 연민에 빠지고, 그리고 내가 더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안아주시고, 그리고 기다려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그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오. 우리를 한없이 기다려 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그 아버지 품에서 우리가 다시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주의 성도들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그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슬프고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주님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아멘. 절대로 불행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종영자 원사님 주님께서 함께하셔서 아멘. 슬플 때는 울게 하시고 아멘. 그러나 일어서게 하시고 아멘. 그 안에서 소망을 갖게 하시고 아멘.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오늘도 동행하셔 주셔서. 새로운 아침을 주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이 아침을 통해 다시 힘을 내어 시작하는 새로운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